여러분, 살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인연 중에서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는 관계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를 지치고 힘들게 만드는 관계도 존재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이 관계를 정리할 수 있을까요? 현명한 사람들은 불필요한 싸움 없이 관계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를 끝낼 때면 모든 것을 명확히 하고 싶다는 생각에 격렬한 다툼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싸움은 결국 양측의 깊은 상처만을 남기고 그 기억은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잔상으로 남게 됩니다. 니체는 일찍이 이런 통찰을 남겼습니다. 적과 싸우려 애쓰지 마라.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이 말은 단순히 싸움을 피하라는 소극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불필요한 언쟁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고 상대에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빌미를 주게 될 뿐이라는 냉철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진짜 현명한 인연 끊기는 조용하고 품위 있게 그리고 자신을 지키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늘 자신을 무시하고 업무적으로도 비협조적인 동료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했습니다. 처음에는 관계 개선을 위해 여러 차례 대화도 시도하고 때로는 감정적인 다툼도 벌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항상 같았습니다. 동료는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자신만 감정적으로 소모되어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문득 니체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그는 더 이상 동료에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업무와 관련된 최소한의 대화만 나눴습니다. 회식 자리에서도 거리를 두며 사적인 이야기는 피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변화는 그의 마음속에 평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싸움은 사라지고 불필요하게 낭비되던 마음의 에너지를 자신을 위한 더 소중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남긴 인간관계에 대한 냉철한 지혜입니다. 관계 정리는 싸움이 아니라 침묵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관계를 끝내야 할 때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며 관계의 골을 깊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지혜로운 태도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조용히 자신의 자리에서 물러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마음속에 남는 상처도 최소화되고 새로운 관계나 삶의 다른 영역으로 나아갈 힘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진정한 지혜는 모든 사람과 끝까지 잘 지내려는 강박을 버리는 데 있습니다.
때로는 조용히 물러설 줄 아는 용기가 더 필요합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격렬한 다툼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침묵을 마주했을 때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는 쉬운 방법은 불필요한 다툼을 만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니체는 평생을 고독 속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고독은 단순히 외로움이 아니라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함으로써 얻게 된 자유였음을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것은 모든 관계를 끝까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해치지 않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때로 말이 아니라 깊은 침묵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살다 보면 억울하고 분해서 꼭 맞서 싸우고 싶은 순간이 분명 찾아옵니다. 상대의 무례한 말이나 나를 짓밟는 듯한 행동을 보면 그 자리에서 즉시 따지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런 싸움이 끝난 뒤에 남는 것은 우리가 기대했던 상쾌한 승리감보다는 허무함과 깊은 피곤함일 때가 대부분입니다. 한 여성의 사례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오랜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몇 년 동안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친구는 항상 빌려간 돈을 갚지 않고 말끝마다 은근히 비아냥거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참고 넘어갔지만 차곡차곡 쌓인 불만은 결국 어느 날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격한 언쟁 끝에 이제 너랑 끝이야 라는 말을 내뱉었고 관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그렇게 다투며 끝낸 인연은 계속 마음속에 불편한 그림자로 남아 있었고 우연히 마주칠 때마다 서로 외면하며 불편함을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가 뒤늦게 후회한 것은 굳이 그렇게 싸우지 않고 그냥 조용히 거리를 두었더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이미 답이 보이는 관계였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은 것입니다. 니체가 말한 침묵의 지혜를 그녀는 늦게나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사례를 살펴봅시다. 한 남성은 직장에서 늘 무례하게 행동하는 상사 때문에 매일같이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투지 않고 업무에 필요한 최소한의 대화만 짧게 나누며 점점 상사와의 거리를 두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상사와 관련된 이야기는 입에 올리지 않았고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가족과의 유대감과 취미 생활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상사의 무례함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의 삶은 오히려 평온해졌습니다. 침묵 속에서 얻은 마음의 자유가 격렬한 싸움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관계를 끝낼 때는 반드시 말로써 모든 것을 명확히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굳이 말로 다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 가장 현명한 관계 정리 방법이 됩니다. 말을 통해 상처가 남을 수 있지만 침묵으로 물러서면 시간은 그 거리와 상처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줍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끝까지 붙잡아야 할 관계와 조용히 떠나야 할 관계를 구분하는 분별력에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격렬한 다툼 속에서 갑자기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작은 습관과 태도에서 이미 확연히 드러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은 불필요한 다툼을 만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선택을 할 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모든 사람을 내 곁에 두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떤 인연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어야 하고 어떤 인연은 소중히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떠나야 할 인연은 굳이 싸우지 말고 그저 침묵으로 보내주십시오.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관계를 정리할 때 굳이 싸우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싸움은 결국 서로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깁니다. 말로 격렬히 다투면 상처가 깊어지고 그 고통스러운 기억은 오래도록 우리의 마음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침묵으로 물러서면 시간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우리의 마음도 덜 흔들리게 됩니다. 한 중년 부부의 사례를 떠올려 봅시다. 남편은 늘 술자리를 핑계 삼아 늦게 귀가하고 아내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매번 남편에게 따지고 화를 냈습니다. 그러나 다툼이 반복될수록 부부 사이의 골은 깊어졌고 집안 분위기는 늘 싸늘하고 어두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더 이상 남편과 말로 다투지 않고 필요한 말만 짧게 하고 감정적인 언쟁을 멈췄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고 조금씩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침묵이 결국 거울이 되어 남편의 태도를 스스로 비추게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직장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뒷말을 하고 동료들을 헐뜯는 상사 때문에 매우 힘들어했습니다. 처음엔 참고 견디다가 결국 한번 크게 상사에게 맞서 싸웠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은 오히려 그녀에게 더 큰 불이익으로 돌아왔습니다. 상사는 더 교묘한 방법으로 그녀를 괴롭혔고 결국 그녀의 직장 생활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그녀는 그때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무너뜨릴 수 없는 사람과 굳이 싸우는 것은 내 삶을 더 피곤하고 힘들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을. 그 뒤로 그녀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필요한 일만 하고 더 이상 상사에게 마음을 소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며 그 불필요한 인연을 완전히 정리했습니다. 격렬한 싸움이 아니라 침묵으로 떠난 선택이 그녀의 인생을 훨씬 더 가볍고 자유롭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때로는 싸우지 않는 용기를 갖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맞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침묵이야말로 더 큰 힘을 주는 강력한 무기가 될 때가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우리가 굳이 다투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말로 폭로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행동이 결국 주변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고 자신의 본성이 스스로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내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선택을 먼저 하는 것입니다. 싸움은 우리를 소모시키지만 침묵은 우리 자신을 지켜줍니다. 결국 침묵은 자기 존중의 진정한 시작인 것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강한 자는 말로써 증명하지 않는다. 침묵 속에서 증명한다. 이 말처럼 굳이 다투지 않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더 단단한 자기 증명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마음을 갉아먹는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굳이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침묵 속에서 천천히 물러선다면 그 자체로도 이미 관계는 정리되고 여러분의 삶은 훨씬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니체가 말년에 남긴 인간관계의 명언은 단순히 갈등을 피하라는 소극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그의 철학적 뿌리에는 인간 존재와 권력 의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깔려 있었습니다. 니체는 인간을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힘을 키우며 삶을 창조적으로 개척하는 사람, 그리고 타인의 에너지를 빼앗으며 비난과 갈등 속에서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는 후자를 약자의 도덕이라고 불렀습니다.
즉, 스스로 힘을 기르지 못하는 자는 타인을 끌어내려야만 자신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과 굳이 다투는 것은 결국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소모하고 상대가 원하는 판 위에서 싸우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니체가 강조한 침묵의 손절은 바로 이 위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괴물과 싸우다 보면 나 자신도 괴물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불필요한 다툼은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고 우리 자신을 약하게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어리석은 자와 논쟁하지 마라. 그는 너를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린다. 니체는 이러한 통찰을 더욱 날카롭게 발전시켜 적절한 순간에 침묵으로 물러서는 것이 오히려 진정한 강자의 태도라고 보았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상대가 어떤 본성으로 움직이는지를 정확히 알아차리고 그에 맞게 지혜롭게 대응하는 것입니다. 약자와의 싸움은 결국 소모전일 뿐 진정한 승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말보다 행동에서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우리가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상대는 스스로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고 주변 사람들은 결국 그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침묵은 오히려 상대의 본성을 더 명확히 드러나게 하는 거울이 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모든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에너지를 지켜야 할 순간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말을 아끼고 조용히 거리를 둘 때 여러분의 삶은 불필요한 소모에서 벗어나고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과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니체의 사상은 본질적으로 자유를 향한 강력한 외침이었습니다. 그가 말한 침묵의 손절은 단순히 사람을 멀리하라는 권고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더 높은 단계로 올리기 위한 실천이었습니다. 다투는 순간 우리는 상대의 수준에 갇히게 되지만 침묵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의 자유를 온전히 되찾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는 것은 모든 사람과 불필요하게 다투지 않는 능력, 굳이 변명하거나 설명하지 않고도 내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힘을 의미합니다. 니체가 마지막 순간에 남긴 지혜는 바로 이 자유를 위한 조용한 용기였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가장 지치고 깊은 상처를 받는 순간은 상대와 끝없는 다툼을 이어갈 때입니다. 그러나 니체는 다시금 말했습니다. 강한 자는 증명하지 않는다. 그는 다만 존재할 뿐이다. 이 말은 곧 불필요한 다툼으로 우리 자신을 소모하기보다는 조용히 거리를 두며 내 삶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큰 힘이라는 뜻입니다.
침묵의 손절은 두 가지 중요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평온함이고, 다른 하나는 상대가 스스로 자신의 본색을 드러내게 하는 힘입니다. 한 남성의 사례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늘 뒷말을 일삼는 친구 때문에 힘들어했습니다. 처음에는 직접 친구에게 맞서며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싸움이 반복될수록 관계는 더욱 피폐해졌습니다. 그때 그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더 이상 친구와 언쟁하지 않고 만남을 줄이며 침묵 속에서 친구와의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더 이상 불필요한 갈등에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주변 사람들도 그 친구의 본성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고 결국 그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었습니다. 격렬한 싸움이 아니라 침묵이 더 분명하고 효과적으로 관계를 끝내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싸움에서 이겨야만 우리의 정당성이 입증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강자는 굳이 무엇인가를 증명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삶을 굳건히 지키고 침묵 속에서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다져나갈 뿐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다툼은 일시적인 승리감을 주는 듯하지만 결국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침묵은 겉으로는 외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 자신의 삶을 위한 깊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우리가 굳이 폭로하지 않아도 시간이 자연스럽게 드러내줍니다. 니체는 시간은 모든 가면을 벗긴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침묵을 선택하면 상대는 언젠가 스스로의 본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좋은 사람에게는 기꺼이 마음을 열고 해로운 사람에게는 침묵으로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우리의 삶은 훨씬 더 단순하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니체의 철학은 결국 자기 강화의 철학입니다. 불필요한 언쟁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우리 자신을 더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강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는 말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결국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관계 속의 침묵 또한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하나의 중요한 훈련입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지치고 힘든 이유는 불필요한 싸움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 싸움을 멈추고 그저 침묵으로 물러선다면 여러분의 삶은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행위가 아닙니다. 철학자와 심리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침묵이 가진 강력한 힘을 인간관계 속에서 강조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상대를 무너뜨리는 동시에 우리 자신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니체가 말년에 강조한 것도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적과 싸우지 마라. 싸움은 그가 원하는 무대일 뿐이다. 우리가 불필요한 논쟁에 발을 들이는 순간 우리는 상대의 규칙에 따라 움직이게 되고 결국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는 고스란히 소모되고 맙니다. 그러나 침묵은 그 무대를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나는 거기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단호히 선언하는 것이며 결국 상대를 혼자 남겨두는 강력한 대응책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의 갈등을 설명하며 어리석은 자와 논쟁하지 마라. 그는 너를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린다고 했습니다. 말로써 계속 맞서 싸우면 우리도 결국 상대의 수준에 머물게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침묵은 그 수준을 초월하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그저 무심히 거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점점 지쳐가고 결국 스스로의 본색을 감추지 못하고 드러내게 됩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도 이를 명확히 뒷받침합니다. 논쟁 상황에서 침묵을 선택한 사람은 감정 소모가 현저히 줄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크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반대로 언쟁을 계속 이어간 사람은 긴장이 지속되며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더 깊이 휘둘리게 됩니다. 결국 침묵은 우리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 방법이기도 한 셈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때로 말을 하지 않는 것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말해야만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지만 침묵이야말로 문제를 자연스럽게 정리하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침묵 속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상대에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는 결국 자신의 본색을 감추지 못하고 드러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 역시 그 모습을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침묵을 도망이 아니라 주체적인 선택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우리 삶의 평온을 위한 현명한 전략입니다. 그 선택이 쌓일수록 여러분의 관계는 더욱 단순하고 가벼워지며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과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니체는 강한 사람은 군중 속에서도 홀로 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홀로 섬의 힘은 바로 침묵 속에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말을 아끼고 불필요한 다툼을 거부하며 스스로의 삶에 집중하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강자의 품격이자 관계를 지혜롭게 다루는 중요한 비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굳이 싸워야 할지 아니면 그냥 침묵해야 할지 고민되는 관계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니체의 말처럼 침묵을 선택해 보십시오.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관계를 지혜롭게 정리한 것이며 더 나아가 여러분 자신을 지킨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니체가 남긴 인간관계의 지혜를 따라 굳이 다투지 말고 침묵으로 인연을 정리하라는 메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지켜야 할 것은 상대의 인정이나 변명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의 평온과 삶의 소중한 에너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억울하고 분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말로 따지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올라오고 상대의 잘못을 끝까지 밝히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니체가 말했듯 그 싸움은 결국 상대가 원하는 무대일 뿐입니다. 우리가 그 무대에 오르는 순간 우리는 이미 상대의 규칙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은 지치고 더 이상 자유롭지 못합니다. 반대로 침묵을 선택하면 상대는 스스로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고 시간은 모든 가면을 벗겨줍니다. 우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결국 누구의 태도가 옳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 귀하고 소중한 곳에 에너지를 쓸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불필요한 싸움 대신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은 시간과 침묵 속에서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침묵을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 삶을 지키는 강력한 전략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강한 자는 논쟁하지 않는다. 그는 그저 걸어나갈 뿐이다. 이 말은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은 때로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조용히 물러서는 용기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관계가 있으신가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미 끝난 인연, 말로 싸우지 않아도 될 사람. 그렇다면 침묵 속에서 조용히 거리를 두어 보십시오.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더 자유로워지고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니체가 죽기 전에 남긴 인간관계 명언. 사람을 손절할 때는 다투지 말고 침묵 속에서 멀어져라. 이 짧은 말 속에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다투며 정리했던 인연 때문에 후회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또는 침묵으로 떠난 인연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자유롭게 만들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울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삶이 지혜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침묵처럼 고요하고 그러면서도 단단한 힘으로 채워지기를 기원합니다.